자, 이제 가우스 그래프에 대해서 한번 그려볼게. 가우스의 그래프라고 하는 걸 그려볼 건데, 그러면 뭐 가우스라는 게 뭔지를 알아야 되잖아. 그럼 우리가 옛날에 한번 했었는데 1학기 때 뭐냐면 우리가 뭐 대괄호 안에 x를 넣은 걸 우리가 뭐라고 읽었냐면 가우스 x라고 읽었어. 가우스 x. 그럼 얘가 뭐였어? 정의 자체가 뭐였는지 기억나? X보다 뭐 크지 않은 최대 정수, 최대 정수였다고 기억나? 크지 않은 이란 말은 무슨 말이야? 실제로 뭐 작거나 같은이지. 작거나 같은 최대 정수야. 그럼 얘를 해석을 해보면 무슨 말이냐면 x보다 어디 수직선상에서 왼쪽에 있거나 있는 또는 뭐 어디 같은, x보다 왼쪽에 있거나 뭐 같은, 맞지? 같아도 되니까 같은 뭐 최대 정수라고. 최대 정수. 그래서 왼쪽에 있는 가장 큰 정수지. 그럼 얘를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얘 예를 들어서 가우스의 3.5 같은 거. 그럼 수직선상에서 3.5를 찍으면, 여기 3.5를 찍으면 3.5보다 왼쪽에 있는 수 중에 가장 큰 정수는 얼마? 3이지. 그래서 얘는 얼마? 3. 됐어? 자, 그럼 3.5에서 수를 한번 키워가 보자. 3.7 같은 것도 3.7보다 왼쪽에 있는 정수 중에서 가장 큰 거는 3. 어디 3.9, 3.9보다 가장 크지 않은 뭐 왼쪽에 있는 수 중에 가장 큰 건 얼마? 3. 근데 얘가 뭐 4, 예를 들어서 조금 넘어가서 이렇게 해보자. 4.1이 되는 순간은 4.1보다 왼쪽에 있는 수 중에 가장 큰 거는 4잖아. 맞지? 그러면 4, 가우스의 4는 아까 뭐 같아도 되지? 그래서 뭐 얘는 4가 되겠지. 됐나? 그럼 위로 다시 뭐 위로 숫자를 좀 줄여가 보면 가우스의 3.3 이라고 하는 건 역시도 뭐 3이 되겠지. 왼쪽에 있는 것 중에 가우스의 얼마? 3.1이라는 건 역시도 얼마? 3이 될 거고, 그럼 가우스의 2.9라고 하는 거는 2가 될 거고, 가우스의 3이라고 하는 것까지 뭐 3이 되겠네. 결과적으로 언제 3이 나오냐면 언제 3이 나오냐면 맞지? 3부터 3.9까지네. 이렇게. 맞지? 4를 넘어가는 순간은 4가 되어버리고 3보다 작은 2. 얼마가 되어버리면 2가 되네. 아, 이 말은 얘를 통해서 우리가 뭐 얘기할 수 있는 게 뭐냐면 가우스 x가 3이 되는 건 우리가 언제 x가 3부터 4 사이라. 맞지? 3부터 4 사이인 거야. 근데 3은 되고 4는 안 되지. 4의 가우스는 뭐 4니까. 그럼 얘를 이제 응용을 해보면 가우스 x 값이 얼마? N이 되는 값은 언제겠어? X가 어디 n부터 n 플러스 1 사이겠지. 됐어? 자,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우스를 할 때 제일 많이 다루는 식이 지금 뭐 가우스 x가 n이 되는 게 n부터 n 플러스 1이다 라고 하는 이 식을 제일 많이 다루지. 그럼 이게 아, n부터 n 플러스 1은 가우스 x가 n이다가 아니라 이를 어떻게 해석해야 돼? X의 구간을 정수로 나누면 어디? 가우스의 x의 값이 값이 정해진다고. 정해짐. 됐어? 따라서 우린 뭐 얘를 통해서 가우스 x, 즉 y는 가우스 x 그래프를 추론이 가능해. 됐어? 자, 무슨 말이냐면 얘를 통해서 이제 y는 가우스 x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Y는 가우스 x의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첫 번째. 자, 그럼 뭐 여기는 y는 가우스 x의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방금 얘기했지만 가우스 x는 뭐 x 값의 구간을 정수로 나누면 가우스 x 값이 정해지잖아. 그럼 우리가 뭐 가우스 x의 값이 1이 되는 구간이 어디냐면 x가 1부터 2 사이야. 맞지? 가우스 x의 값이 어디? 2가 되는 것은 어디냐면 x라고 하는 게 2부터 3 사이라고. 됐어? 조금 내려서 할까? 그럼 뭐 우리가 가우스 x라고 하는 게 얼마? 0이 되는 건 x가 어디? 0부터 1 사이겠네. 그러면 우리는 양쪽에다가 뭐 왼쪽에다가 y는 y는 y는을 붙여버리면 우리가 어디? X가 0부터 1 사이에서는 y는 0라고 하는 상수함수, 1부터 2 사이에서는 y는 1이라는 상수함수, 2부터 3이라는 구간에서는 y는 2라는 상수함수를 그래프로 그려보면 된다고. 됐어? 그러면 우리가 뭐 얘를 수직선상에서 그려보면 일단 0부터 1이야. 0부터 1에서는 y는 0지. Y는 0니까 뭐 x축에 걸쳐 있는 거겠지? 0이고 0일 때 들어가고, 맞지? 0일 때 들어가고 1일 때는 안 들어가네. 1일 때 안 들어가니까 비워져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야. 이렇게. 됐지? 자, 그 다음에 1부터 2 사이야. 1부터 2 사이에서는 1일 때는 1부터 2 사이에서 1이 들어가고 1일 때 1이고 2일 때도 1이지. 그래서 다 1인 거야. 여기 1. 근데 1일 때 등호가 들어가고, 맞지? 2일 때 등호가 안 들어가지. 이렇게. 그럼 이 사이에서는 이렇게 이어지는 거고. 자, 2야. 2일 때 2부터 3 사이에서는 2일 때도 2고 3일 때도 2잖아. 근데 2일 때는 등호가 들어가고 3일 때는 등호가 안 들어가. 2일 때도 2고 3일 때도 2인데 3일 때는 등호가 안 들어가고. 그럼 이 사이에 뭐 이렇게 이어지겠지. 같은 방법으로 여기도 쭉 이어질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뭐 계단 형식으로 그려져. 뭐 계단 형식. 계단식으로. 됐어? 따라서 우린 뭐 얘네 가우스 x의 값을 추론을 통해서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본다는 거지. 자, 이제 두 번째야. 두 번째는 어떤 그래프를 그리려고 하냐면 y는 x 마이너스 가우스의 x. 됐어? 자, 근데 이 그래프는 어떻게 처리할 거냐면 우리는 y는 가우스 x 그래프는 앞에서 그렸잖아. 그러면 y는 x라는 그래프를 같이 그려서 여기 있는 위에 있는 y 값에서 밑에 있는 y 값을 빼서 그래프를 그릴 거야. 됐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y는 가우스 x 그래프를 앞에 그렸었지? 그래서 복사해 뒀었어. 자, 여기 위에다가 y는 x 그래프를 그릴게. Y는 x 그래프는 어디? 여기 1,1 지나고 2,2 지나고 0,0 지나잖아. 그럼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렇게. 됐어? 얘가 y는 x겠지.
됐어? 그럼 우리는 여기 있는 y 값에서 밑에 있는 y 값을 뺄 거야. 자, 그럼 일단 한번 식을 한번 적어볼게. 자, 무슨 말이냐면 x가 0부터 1 사이에서는, 맞지? x 마이너스 가우스 x라고 하는 건 뭐 가우스 x가 뭐가 돼? 0부터 1 사이에서는 0이 되지. 그래서 뭐가 되냐면 x 마이너스 0가 돼. 맞지? 그 다음 x가 어디 1부터 2 사이에서는 x 마이너스 가우스 x가 뭐가 되냐면 얘는 뭐 x 마이너스 1이 돼. 맞지? x 마이너스 1. 그 다음 x가 어디 뭐 가우스 2부터 3 사이에서는 x 마이너스 가우스 x라고 하는 건 뭐가 되냐면 x 마이너스 2가 돼. 됐지? 그럼 이 세 그래프를 옆에서 그려보면은 맞지? 0부터 1, 0부터 1 사이에서는 x 마이너스 0, 그러니까 그냥 x랑 같아. y는 x 그리면 되겠지? 0부터 1. 그럼 0에는 지금 등호가 들어가 있고 1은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빈 공간을 이렇게. 맞지? 자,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가우스 x가 1부터 2 사이에서는 뭐 x 마이너스 1이 돼. 그럼 1을 넣었을 땐 다시 0이 되지. 1을 넣었을 때 0이 되고, 맞지? 2를 넣었을 때 1이 되네. 2를 넣었을 때 1이 되겠네. 2를 넣었을 때 1이 돼. 맞지? 그럼 얘는 지금 등호가 안 들어갔으니까 빈 공간을 채워두고, 그 다음 똑같이 위에 있는 식이든 밑에 있는 식이든 지금 기울기가 모두 1이지. 그럼 평행하게끔 그리면 되겠지? 이렇게. 됐어? 자, 그 다음에 뭐 2부터 3. 2부터 3 사이에서는, 맞지? 2부터 3 사이에서는 x 마이너스 가우스 x가 x 마이너스 2야. 또 똑같이 여기다가 2를 넣으면 0이 되고, 맞지? 3을 넣으면 1이 되지. 3을 넣으면 1이 되지. 아, 그러면 이런 그래프가 여전히 똑같이 반복이 되겠구나 생각하면 돼. 자, 근데 이거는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방금 아까 얘기했던 y 값을 빼는 아이디어야. 무슨 말이냐면 여기는 y는 x가 있잖아. 0부터 1 사이에서는 y는 x에서 y는 가우스 x를 빼버리면 요 그래프들이라고 맞지? 이게 y 값을 뺀 그래프들일 건데 얘를 지금 그린 게 어디? 여기 그려진 거라고 이렇게. 자, 그럼 1부터 2 사이에서는 y는 x에서 1부터 시작해서 어디? 여기는 y는 1, y는 x와 y는 1을 빼버리면 또 똑같이 이 그래프 그려지지. 맞지? 근데 이 그래프가 어디? 밑에 있는 그래프랑 위에 있는 그래프랑 같겠지. 똑같이 기울기가 1이니까. 그리고 뭐 똑같이 1, 이제 뭐 y는 0하고 y는 1이라고 하는 그래프를 뺐으니까 y 값이 이렇게 뭐 똑같이 증가하면서 왼쪽 삼각형이랑 오른쪽 삼각형이랑 똑같이 그려질 거야. 오른쪽 역시 2부터 3 사이 역시도 마찬가지일 거고. 됐어? 그래서 이렇게 뭐 계단식의 그래프가 빗살식의 그래프로, 맞지? 여기서 계단식의 원래 있던 y는 가우스 x라는 그래프가 y는 x 마이너스 가우스 x가 되면서 뭐 빗변, 맞지? 빗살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거 한번 봐두면 돼. 됐지? 자, 이제 세 번째 그래프를 그려볼게. 세 번째는 뭐냐면 y는 우리가 뭐 가우스의 x의 제곱의 그래프를 그릴 거야. Y는 가우스 x의 제곱. 그럼 가우스 x의 제곱의 그래프는 원래 가우스 x 다루듯이 똑같이 풀면 돼. 됐어? 자, 그래프를 한번 다 그려보면 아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y는 x 제곱의 그래프를 그려두고 조금 생각 편해. 여기서 y는 x 제곱의 그래프를 조금 그려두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원래 풀었듯이 똑같이 풀면 돼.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원래 가우스 x의 제곱이라고 하는 게, 맞지? x의 제곱이라고 하는 게 언제? 1이 되는 게 언제였어? 저기 x제곱이라고 하는 게 원래 가우스 풀듯이 풀면 1부터 2 사이잖아. x제곱이 1부터 2 사이라는 말이 어디야? 우리 x라고 한 아이가 x란 한 아이가 1부터 어디? 루트 2. 진짜 루트 1부터 루트 2까지지. 이거나 또는 뭐 x란 아이가 마이너스 루트 2부터 어디 뭐 마이너스 1 사이일 거라고. 자, 가우스 x의 제곱이 똑같이 뭐 2가 되는 범위라고 하는 거, x의 제곱이라고 하는 게 어디서부터야? 2부터 3 사이라고. 2부터 3 사이니까 제곱을 풀어버리면 x라고 하는 게 어디? 마이너스 루트 3부터 마이너스 루트 2. 그 다음 어디? x라고 하는 게 루트 2부터 루트 3 사이라고. 맞지? 루트 3. 됐어? 자, 그다음 마지막으로 가우스 x의 제곱이 0이 되는 경우는 똑같이 이거 세 개만 적어보자. X의 제곱이 0부터 어디 1 사이일 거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x가 어디 0부터, 맞지? 어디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그리고 x가 0부터 어디 1까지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마이너스, 맞지? 가우스에서 마이너스 1부터 0 사이, 맞지? 색깔을 바꾸고 여기 마이너스 1부터 여기 0, 그리고 0부터 1까지 에서는 가우스 x의 제곱이 뭐 0이래. 그러니까 0이래, 맞지? 그 다음 마이너스 1은 비워두고 1은 비워두고 0은 둘 다 들어가니까 이어서 쭉 그리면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가 가로선이 그려지고, 그 다음 뭐 어디? 마이너스 루트 2부터, 아니 그러니까 1부터 루트 2, 1부터 루트 2까지는 다시 뭐 가우스 x제곱 1이래. 이렇게 해서 1이래. 맞지? 그 다음 뭐 여기 마이너스 루트 2까지도 어디 1이래. 그리고 어디 보면은 마이너스 1은 지금 들어가잖아. 그래서 이렇게 1로 그려지지. 자, 그 다음에 루트 2부터 루트 3까지 해서는 다시 뭐 가우스 x제곱 2래. 맞지? 2래. 그럼 이렇게 2가 그려지네. 이렇게 2가 그려지고 여기 1하고 여기 2야. 그럼 여기 2고 여기 그래프가 그려지는 게 이렇게 그려지지. 자, 그럼 이렇게 매번 일일이 찾아서 그려야 되나? 자, 그럼 여기 그래프에다가 y는 x제곱이라는 그래프를 그려보면 실제로 어떻게 되냐면 x제곱은 1일 때 1을 지나고 루트 2일 때 2를 지나. 맞지? 0일 때 0을 지나고 마이너스 1일 때 1을 1을 지나고 마이너스 루트 2일 때 2를 지나겠지. 실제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맞지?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고 조금 내려서, 맞지? 의도는 알겠지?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고, 그러면 얘를 보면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왼쪽에서 다시 한번 보면 얘를 가우스 x 값이 0이 되는 구간은 아까 봤지만 0이 되는 구간, 0이 되는 거 어디? 마이너스 1부터 여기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였어. 이렇게. 맞지? 그리고 다시 가우스 x가 1이, 가우스 x제곱이 1이 되는 건 어디? x제곱이 1이 되는 지점이야. 1, 여기 1이 되는 지점. 맞지? 그리고 가우스 x제곱이 2가 되는 지점까지, 가우스 x제곱이 어디? 2가 되는 지점까지 여전히 1이라고. 맞지? 그럼 여전히 이렇게 1로 가다가 2가 되는 지점에서 다시 뭐 2가 되고 2로 쭉 가겠지. 그게 언제까지냐면 이게 뭐 2니까 x의 제곱이 2가 되는 언제? 루트 2까지일 거라고. 맞지? 그 다음 또 똑같아. 2가 다시 뭐 3이 되기 전까지는 계속 뭐 그래프 그려질 거고 3이 되는 지점은 어디야? 루트 3일 거 아니야. 루트 3. 그래서 이렇게 여기가 비워지고 여기가 그려지겠지. 다시 이렇게. 그래서 계단 모양이 y는 가우스 x제곱이라고 하는 게 실제로 뭐 x제곱이라는 그래프를 바탕으로 그리면 돼. 똑같이 왼쪽도 그려지겠지. 이렇게 뭐 여기 점을 찍고 여기 뭐 이렇게나 2가 이렇게 그려질 거고 3이 방금 줬지만 이렇게 찍혀져 그릴 거라고. 됐지? 그래서 1, 2, 3에 대한 y값, 그러니까 포인트는 뭐냐면 y값을 기준으로 y가 1이 되는 지점, y가 2가 되는 지점, y가 3이 되는 지점을 찾는 거라고. Y가 1이 되는 지점이 어디? 1부터 루트 2까지. Y가 2가 되는 지점이 어디? 2부터 루트 2부터 루트 3까지. 맞지? 그럼 뭐 루트 3부터 루트 4까지겠네. 천천히. 그래서 걔네만 찾아버리면 그래프를 그리는데 이거는 방금 얘기했죠. 뭐 y는 x제곱을 바탕으로 각각에 대해서 뭐 각각의 정수가 되는 x값을 찾아서 루트 1, 루트 2, 루트 3 찾아서 그래프를 그리면 된다는 거지. 됐지? 그래서 y는 가우스 x제곱까지 그래프를 그려봤어. 됐지? 그래서 이렇게 세 케이스의 그래프를 그려봤어. 어떻게 그렸냐면 y는 가우스 x, 지금 방금 봤지만 계단식. 그 다음 우리가 뭐 y는 x 마이너스 가우스 x는 계단식에서 x를 빼버려서 뭐 빗살식으로 그려지고, 그 다음 y는 가우스 x의 제곱의 그래프라고 하는 건 계단식으로 그려지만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따라가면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지. 그렇지? 이거 원래는 이렇게 여기 찍히는 거야. 이렇게 내려서. 됐지? 됐지? 끝.